발언할 의원이 안 계십니까? 네, 우리 어, 장동혁 의원님, 예,
우리 한병도 간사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국회에서 행해지는 국정조사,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고 국민들께 결과를 드릴 수 있도록 진행돼야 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실체 진실 발견에 부족한 점이 있다면 제도 개선도 뒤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고발과 관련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그동안 증인 채택에 있어서 저희 국민의힘 측에서 채택한 증인에 대해서는 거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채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발이 되는 증인들 중에 상당수는 수사나 재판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인 채택 과정에서도 어, 형평성이 전혀 없었고 고발 과정에서도 지금 전혀 형평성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위증과 관련해서는 우리 한기호 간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홍장원 전 차장, 곽종근, 누가 보더라도 특히 홍장원 차장, 객관적인 다른 증거에 비춰보더라도 아니면 헌재에서의 진술과를 비교해 보더라도 위증이 명백합니다. 그런데 지금 특정 정당에게 유리한 증인을 했던, 증언을 했던 증인은 지금 고발해서 전부 제외하고 위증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증인들에 대해서만 고발을 하는 것은 국민들께서 납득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객관적인 사실과 국민들께서 지켜보신 여러 장면들이 있기 때문에 의결하기 전에 여야 간사께서 고발 명단을 다시 수정해서 올릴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시간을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미애 대표님, 의원님,
<clears throat> 그 한기호 간사께서, 한기호 위원께서 어, 조태용 국, 전 국가정보원장을 고발하면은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도 당연히 함께 고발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나 홍장원의 주요 증언 중에 체포 명단이 있습니다. 그 메모에 대해서 많이 그 시비를 거시는데 이 메모는 여인형의 명단과 일치하는 것이고 오히려 여인형은 십이월 사일 증거인멸과 증거은폐, 증거조작을 부하들에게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이 명령을 전달받았던 방첩사의 중간 간부들은 어, 증거인멸 지시를 거부했습니다. 부당하다고. 그리고 다시 그, 어, 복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검찰의 수사자료로 압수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홍장원의 명단과, 어, 여인형의 명단은, 어, 일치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조태용의 말은 거짓말이고 오히려 홍장원의 말은 여러 가지 이 증거에 의해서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장원의 어, 증언이 위증이라고 한다면 위증을 주장하시는 쪽에서 적극적으로 추가 증거를 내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이 위원회의 결의에서, 어, 홍장원도 함께 위증으로 고발하자 하는 것은 좀 억지 주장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김현태 칠공칠 특임 단장을 위증으로 고발한다면, 어, 그, 그, 거기에 배치되는 특전사령관, 어, 곽종근도 함께 고발해야 된다 또한 주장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곽종원의, 곽종근의 양심 증언은 부하들의 증언과 또 당일 대통령의 지시가 스피커폰으로 들렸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현재에서의 증언뿐만 아니라 부하들의 증언에 의해서도 곽종근의 진술은 사실임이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김현태는 십이삼 사태 이후에 가장 근접한 시점에 국민들을 향해서 양심 고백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양심 고백을 다시 번복하면서 이 자리에서 위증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 과정에서는 아마 회유도 개입이 됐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어, 함께 고발하자 하는 것도 또한 그 주장하는 쪽에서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를 내, 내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증거가 없는 것입니다. 단순히 곽종근과 이 배치되는 그 김현태의 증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주장만으로 함께 국회가 고발해야 된다 하는 것은 지극히 당리당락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반대합니다.
자, 박준태 의원님.
이상입니다.